가성비 음료 대결, 건국유업 사과즙과 쉘몬, 복숭아 홍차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음료들을 비교하며 맛과 가성비를 평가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사과 풍미 가득, 건국유업 애플러스 190ml 24팩이 음료 선물 세트로 준비되었어요. 부담 없는 가격에 건강한 음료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산사의 풍미가 입안 가득. 판다중국식품 카이웨이 산자구워즈 음료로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 음료 선물 세트로도 좋고 4개 묶음으로 7,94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네오보감 김종관 식품기술사의 100% 아로니아즙. 진하고 건강한 맛을 경험하세요. 70ml 1개. 음료 선물로도 좋아요. 10% 할인된 가격만 4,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한 쉘몬 과일 에이드 농축액. 10% 할인된 가격으로 음료 선물 세트를 만나보세요. 복숭아 홍차 시럽과 함께 더욱 풍성하고 맛있는 음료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청정원 고마워 감귤씨C 감귤주스 590원에 만나보세요. 135ml 한 병으로 상큼한 비타민 충전. 음료 선물로도 좋아요.